자, 골 갑니다. 골! 골킥! 정답 골킥!
가자, let's go. 가, 가까운 사람 가라고.
가세요. 가세요.
골.
야! 지현아! 지현이, 지현이.
어머야, 처음부터 더 뛰어야 돼. 지금 아니야.
누가 넣었어요?
지현! 늦었어.
야, 볼.
가자!
아, 또 나와, 나와. 그것도 벌려.
해, 쳐, 쳐,
잡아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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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아, 나이스.
효윤!
야, 더 바짝해.
천천히 해, 천천히, 야, 천천히 해.
천천히.
압박은 해. 나가서 해.
압박, 압박, 압박.
나가, 나가. 벌려줘, 범호야. 천천히 패스 게임 해. 패스 게임 해. 잡아놔.
컨트롤. 보세요. 해.
쳐, 쳐, 쳐. 안으로 가, 안으로 가.
오.
잡아놓고, 잡아놓고, 준서 천천히, 천천히. 보고 사이드. 그렇지, 또 크로스. 오케이, 가자, 강민.
아, 좋아, 좋아.
차분히 해, 차분히. 준서. 준서야, 차분히. 도윤. 보고 또 돌려주고.
아, 잘, 잘 오시고. 얘들아, 침착해야 돼. 성남!
야, 야, 패스 게임해, 패스 게임 벌려서.
침착하라고, 침착해.
조강민, 드리블하지 말고 패스 줘, 패스. 가자. 지환이부터 나와. 패스 게임 하라 그랬다. 패스 게임, 패스 게임, 패스 게임.
범호 범호 기다려 기다려. 급하게 하지 마. 들어와 들어와.
천천히.
야 들어와.
들어와.
도현 준서야 들어오라고. 아무도 없는데.
누가 아무도 말하는 사람이
길게 강민 돌아 강민 돌아.
이럴 수가 있어.
급하게 하지 마. 흥분하지 말고.
아, 내가
다시 줘 줘. 반대 열어. 돌아서.
혹시 몰라 삼 대 영으로 끝날 수도 있어.
됐다.
조강민
야 이게 뭐야. 야 그냥 잡아도 되겠다.
아니 근데 잘해요.
아니 올라와서 패스게임 해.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려 올려.
도윤이 도윤이 네가 잡아. 범호 한 칸씩 당겨. 범호 한 칸씩 당겨. 올라와. 됐어 너 내려와. 도윤 그렇게 쓰지 말라 그랬잖아.
야 도윤 좁히라고.
됐어 범호 올려서 해. 올려서 하라고. 이한이 한 됐어 해. 해. 또 기다려 기다렸다가 됐어 나가야지. 준서 준서 드리블 해 드리블.
해. 보세요.
우당탕 하지 말라 그랬잖아. 우당탕. 사이드 열어. 사이드 빨리 열어. 그렇지. 해봐 네가 해.
오.
범호 범호 앞으로 쓰고 빨리 해.
어, 나왔나?
아, 지원이 아버님도.
야 이지환 이지환 쉽게 줘. 조강민 좁혀. 더 내려와. 조이야 아 이지환 여기 올라가 있어. 더 올라가. 더 더 가. 그냥 그 앞에까지 가라고. 있어 그냥. 김도윤이 내려와 여기. 됐어 컨트롤. 벌려 벌려. 괜찮아. 거기서 뺏겨 된다고 했잖아.
그런가 봐.
또 줘. 패스 줘.
감독 뒤에 있는 거.
기다려 기다려. 여유 여유. 의미 없는 거 하지 마. 의미 없는 거. 나가면서 해. 때려봐.
그렇지.
야 쓸데없이 드리블하고 하지 말라.
야, 하별이
그냥 쉽게 주고 하라고. 어? 불필요한 거 하지 마. 쓸데없이. 강민아 더 내려와.
어, 이야기 딱.
도윤이 내려와.
우와.
줘도 돼.
안쓰러워.
크로스 크로스. 지환아 지환 이런 건 깔아서 줘야 돼. 깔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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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편이 하기 좋게.
사람 사람.
바람이 핸들 아니야, 저거.
출발하고 움직여야지. 왜 또 둔해져? 왜 둔해지냐고!
아, 저렇게.
신범호 받아. 줘, 도윤아, 줘! 줘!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면 되는데.
너무 잘한다. 그렇지.
어정쩡하게 쓰지 말고, 어정쩡하게 쓰지 말고 앞에 말해 또! 됐어!
누가 넣었어? 몰라.
이지환! 뭐해?
누가 지한이 넣었어. 진짜 잘해.
가운데 들어가 있으면 안 돼.
벌써 사 대 영이야. 야, 너, 야, 칠 분밖에 안 지났어.
기다려, 천천히 나와. 한 명 나와줘!
사 대 영이야.
나와줘! 연결해!
잘했어, 안 돼?
연결해! 쓸데없는 거 하지 마!
나 못해보면
벌려, 강민아. 안 되면 뒤로 내려도 돼. 보고 크로스, 크로스 그냥 쉬면 쉬워.
음.
그렇지! 야, 왜 안 해? 끝까지 니네. 안 해? 또 늘려고 하지 말고 줘, 빨리빨리.
그렇지!
야, 쉽게 쉽게 주라고 그냥.
오 대 영이야?
어?
근데 이렇게 되면 애들이
골 넣는 게 잘하는 게 아니야. 쉽게 쉽게 주라고.
아,
어머, 자꾸 쉽게 쉽게 주라고.
너무 잘하는데? 상대편이 좀 못하는 건가 아니면 원래부터 막 이렇게 이겼지 않아, 예전에. 다른 게임에서도 거의 이렇게 됐어. 십 대 일인가 그 정도 뭐.
그걸 지금까지.
근데 오, 오, 오 대 영. 팔 분 지났다. 아, 그런 걸 수도 있겠네. 진짜 상관없으니까. 이완이 지금 할, 이완이 지금 할 게 없어. 이완이 그냥 계속 쓰다듬는 밖에 없어. 지원이.
오라고.
애들이 너무 못하거든.
오면 컨트롤하고 너무
이완이 야, 이완이 진짜 할 게 없겠다.
야, 하늘이가 여기 들어가서 해도 쟤네가 질 거야.
이지환, 이지환, 나와.
야, 하늘이 들어갔다.
아, 지현이 넣었어. 지현이 골 많이 넣었으니까 그래.
또!
이완이 허리가 넣어야지.
그냥 깔아서 줘. 너 받아, 받으려 그래. 자꾸 주인공처럼 받으려 그래. 잡아놓고 잘 잡아놓고. 보고 천천히 보고 보고 받.
오야, 너무
어, 아.
참 사이드 열어. 주고 또 주고 해도 돼.
아, 살짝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반대 보자, 보고 줘야지.
와!
그렇지.
아, 이거 들어오는 것 같다. 들어오자마자 한 골.
하별아, 다시 해.
이게 육 대 영이야.
하별아, 하별.
한결이도 들어가니까.
하별아, 너 자리 어디 있어야 돼?
김한결이 그 두 줄지.
야, 박하별, 컨트롤 잘해라 이제.
여기가 A조고. 어. 나 때문에 좀.
서세요. 자, 바짝.
나가. 천천히 해. 패스 돌려, 벌려, 벌려. 우리 편 줘, 우리 편 줘.
오. 한번 먹혀야 재밌어.
또 내려, 내려서 줘, 줘, 주라고.
그래, 어.
또 벌려, 우리 편 보고 줘.
지금 육 대 영이지?
또 보고 줘, 돌려.
어, 지금 육 대 영.
벌려, 강민 벌려.
하별이 한 골 넣었어.
준서, 준서야, 드리블 하지 말라고.
공사라 오.
가만아. 준서, 반대 크로스.
하별이가 안 넣었어.
그렇. 마무리.
아, 야, 칠 대 영이야.
봐봐, 쉽게 주라고. 강민, 지금도 컨트롤 잘못했지? 어?
야, 십 분 만에 칠 대 영.
강민아, 컨트롤을 그러니까 체킹을 하고 네가 열어도 돼. 공간이 많잖아.
수비가 가까우면 더 먼 쪽으로 열어놔야지.
더 열어야지.
그래야 공간이 있지. 수비 앞으로 잡아놓으면 뺏기지.
구 대 영 할. 나 십 대 영 할게. 십오 분 하는
바짝! 바짝! 보면서 여유!
한 오 분 정도 쉬나?
벌려, 벌려.
사이드!
아, 그래서 이십오 분 하는 거구나.
다시 잡아놓고. 아,
또 상대방한테 친다.
천천히 뒤로 빼.
강민아, 보고 좀 보고.
강민아, 무조건 앞으로 하지 말고 뒤로 빼. 안 되면.
오,
하변이 네가 해봐.
오, 콜!
드리블해.
마무리! 아, 안 돼, 침착하게 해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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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박하별 뭐 각목이야. <laughs>
우와.
쓰지 마, 범호야. 어멀쭈멀 쓰지 말라고. 어중중하게.
하!
그런 거 어중중하게 하면 안 된다니까.
줘!
가만
오, 약간.
그렇지.
앞으로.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다시 차분하게, 급하게 하지 마. 보고. 본 거 맞냐 그거.
헛백을 줬어야지.
오!
오!
팔 대 영.
강민아,
김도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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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공 지금 몇 번 받았어?
범어 보면 되잖아.
어?
얘들아, 자기가 받으려고 하라고.
범호, 내려 돌려. 뒤로 내려 돌려. 받으면 뒤로 돌려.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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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도윤이하고 준서 벌려. 잡아놓고 또 돌려. 돌려. 패스 돌려.
하별아, 방금은 뒤가 아니라 논스톱으로 때려도 돼.
구 대 영, 구 대 영. 잘하면 십이 분 안 지금 한 구 분 정도 지났으니까. 나는 십오 대 영이지. 지금 몇 대 영이야? 지금 구 대 영, 구 대 영. 하별이 다섯, 하별이 네.
야, 너무 잘한다, 진짜로. 강민이 웃고 있어. 강민이 어시스트 세 번 해줬나?
차세요. 차세요.
지한이 거 두 번이나 더 해줬어.
이 뒤에 또 봐봐.
강민아!
갑자기 조용해졌어.
준서 자리. 도윤이 좁혀.
신범호, 도윤이 내려와. 도윤 오른쪽. 준서 미들로 올라와. 준서 미들로 올라오라고. 야, 신범호 내려.
차세요. 차세요. 준서 미드.
도윤이 일, 이 자리 바꿔.
도윤이 왼쪽 윙. 해봐, 해봐, 준서 해봐.
또 줘. 그렇지, 또 돌아. 그렇지. 마무리.
또 나왔어?
준서야, 잘 줬어.
열 열, 열한 번, 열한 건. 한 개 한 번도 넣었어.
준서 up, 준서 up.
준서, 준서, 박하별 자리 바꿔. 준서가 올라와봐. 박하별, 박하별, 너 컨트롤 앞에서 신경 써. 돌려, 돌려, 줘, 줘, 또 돌려, 벌려.
레전드인데? 네, 레전드야.
같이 있지 말고 준서야 더 올라가라고. 해봐, 해봐, 도윤이 해봐. 그렇지.
마무리.
준서!
오케이.
아, 수비가
잡아놓고.
가별아 잡아놓고 하라고.
양양.
또 욕심 부린다. 달려. 어때?
이조한, 일로 와. 일로 와. 박하별.
코치님이 저기 뒤에 있는 분? 코치님이 뒤에 있는 분, 앞에 있는 분이 감독님.
모모야, 카라 내려, 카라.
패스해.
모카라.
아니, 이렇게 하면 돼.
준서야, 너 top이야.
최종, 최종.
최종. 야, 김도현님, 거기서 어떻게 될 건데? 거기서 어떻게 될 거야?
어머야, 이거 선수 아니야?
자,
벌써 십일 대 영이야.
야, 야, 어머야, 받아, 받아가지고 뺏기지 말고 저 사이드 다시 돌려줘. 받으면 사이드 주라고. 네, 나가면서 받아야 되겠지. 레프리가 불면 가야지.
아, 간다.
어떻게 보면 다시 골 가능한지.
그냥.
돌려, 사이드로 돌려놔.
진짜로?
돌려줘, 그냥 돌려줘.
어떻게 보면 후반전에 많이 나오면 다시 골.
줘. 괜찮아. 또 잡아놓고, 잡아놓고, 보고. 또, 그렇지.
야, 아니다. 하별이 후반전에.
잡아놓고, 보고.
오.
응.
됐어.
하별이 지금 여섯 골 넣었잖아.
됐어. 내려와. 잘했어.
얘들아, 괜찮아. 내려.
하별이 들어갔어? 하별이 들어갔어? 어, 지한이가 다시 들어왔네. 응.
있어. 나와.